지금 엄청 고민되거든요. 이거 채굴해갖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어떻게든 돌려봐요. 아, 아 진짜 오늘 아니면 못하지 싶은데 이거. 아우! 또, 또 대신에 이제 다섯 번 눌렀다 취소했다가 십 회 아시죠? 다섯 번 눌렀다가 취소했다가, 아 이거 네, 세 번, 네 번, 다섯 이렇게 해갖고 하자고요? 가자! 예, 갑시다. 아, 어디 보자. 어, 왜 이래 빨리 넘어가? <laughs> 채팅이. 음, 자, 돌보죠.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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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아, 금봉이 나 안 나온대요? 아, 안 돼. 금봉아, 안 돼. 아, 아, 빅토리님, 안녕하세요. 아, 아, 금봉아, 안 돼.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닐 거야. 무지개인데, 금봉, 금봉 코스프레 중이야, 지금. 여러분들, 가이죠. 그, 안기 어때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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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. 분명히, 무지개 코, 무지개가 금봉 코스프레. 희망을 잃지 마. 그렇죠. 희망을 잃으면 안 돼. 러딩 빨라서 아닌 듯. 아, 희망을 갖자. 아, 아닐 거야. 아, 일돌이에 적어도 아코 정도는 있었는데? 한돌이 그것도 없다는 거야? 내가 수영복을 위해서 얼마나 존버를.
今日の練習も楽しかった。ねえりみん。
이거 삼하나 가자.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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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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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걸 보기 위해서 얼마나, 얼마나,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 삼, 삼십 몇 짜인데, 진짜 안 나와. 아, 씨. 의미 없다. 아, 의미 없는 게 아니야. 남자로서 수영복은 거부할 수가 없어. 아, 이거 일 회 뽑기도 해볼까? 일 회 뽑기도 해볼까? 남은, 남은 것도 쓸까?
이리야 백 년차 했는데 안 나온 날 보고 싶네. 짤레짤레. 아니야, 아니야. 해보, 해보는 거야, 이거도. 아, 이거도 해보는 거야. 아야, 아니, 수영복이 하나도 없는 게 말이 돼, 이거? 또? 아코 정도는 나와줘야지. 막, 일, 일돌이 아코 정도는 있단 말이야. 해보겠어. 아! 나, 구글의 운세가 어땠어요? 오늘 운세 쳐지지도 않더라. 오늘 운세 봐주지도 않아, 구글이. 으아, 안 돼.